너무 귀여워.
그런 거 할까?
귀엽다, 얘.
근데 색깔이 뭔가 먹기 싫은 색깔이야.
이거 파스타 홍보냐.
야, 근데 이것도 귀여워.
그니까.
어디?
어어.
이런 거.
헐, 이거 귀엽다.
크로와상 같아.
이거 하실?
이거 할까? 여기다 놔. 아, 우리 오버야, 완전.
근데 그게 성이었다고?
저거.
아니, 여기서 찍어요. 야, 팔만 칠천 원. 개웃겨, 진짜.
꽉 찼어.
야, 먹을 거.
베이글도 있고. 연기! 여기도 있고.
야, 이거 마트 냉동실 아니야?
야, 진짜 많아.
이것도 있고.
우와.
헐, 야, 마라새우 볶음밥.
야, 맛있겠다.
이거 좀 이따 먹어도 되고.
미쳤다.
얼음만 넣으면 되지?
어.
아, 이거랑 이거.
뭐, 뭐, 아.
야, 안 나와.
뜯어서?
괜찮아요?
라면.
아, 라면 일부러 안 꺼내고 있었는데. 막 불막창.
완벽해.
아, 프레드.
그 냄비.
해줘야지 또 이런 거.
집들이에 냄비까지 사오는.
어, 나 핸드폰 줘.
오, 오.
진짜? 헐, 뭐야.
어, 뭐야?
너무 귀여워.
나 이거, 나 이거 해도 돼?
나 이거, 나 이거. 미친, 장난 아니야. 진짜 이거 오버 아니야?
음, 음.
개 귀여워.
크게 맞췄어.
어, 잠깐만, 나 이거 절대 안 맞을 것 같은데.
아니야, 늘어나, 늘어나.
이게
아, 늘어났네.
응.
여기 놔야 되는데?
맞아?
귀여워.
오, 이쁘다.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이쁘다. 응.
개새끼.
그것도 껴봐.
야, 돌았어.
어, 야, 크기도 맞아.
개 귀여워. 개 귀여워.
음, 난 이거.
너무 이뻐.
응.
응.
여기서는 차마 못할 것 같아.
<laughs> 어, 징그러워, 약간.
거기. 아, 육수도 내나 봐.
아니야. 넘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안 넘쳐, 안 넘쳐.
괜찮아?
비주얼 좀 그런.
좀 된장 아니야?
똥 같아.
아.
얘.
응. 얘도 좀 익어 보여.
썩었어?
응.
어, 안에 쏘는 게 많아. 이놈 새끼들.
아, 우와.
아, 예뻐.
그래, 이렇게 짜면 되겠다.
사 등분 할게요.
어.
아, 봐봐, 안 예뻐. 이거 이렇게만 할래.
나도 한번 먹어볼래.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게 맛있어요? 그럼 나.
배추, 깻잎, 소고기, 배추, 깻잎, 소고기. 배추,
피하는 거 봐.
아, 이거 자를까, 위에?
깻잎. 이렇게?
아니, 그 반대, 반대. 냄비, 이게 동그란 거. 아니, 아니.
어떻게 넣어, 이거? 이건 잘 들어가겠다.
응. 왜 그럴듯한데?
아, 이걸 또 가운데로 두는 거야.
그니까.
아, 야, 사 등분 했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어, 맛있, 저 육수 꺼야 될 것 같은데?
알겠어.
엄청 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버섯 괜찮은데?
그치? 나 잘 잘랐지?
이거 다 넣어, 다 넣어.
응.
부심. 아, 언니.
됐어.
음.
우와. 있어 보인다.
결국 일행이가 나오고 있-
분명히 나 똥손이라고.
어, 비스듬하게.
아, 안 썰려.
이렇게 많아?
볶는 거야, 뭐야?
그냥 이렇게 놔두자.
하나도 안 끓어서 재미없어.
아, 맞아. 나 이것도 있어.
우리.
정신없어.
뭐야, 크기가 대략적인. 이제 됐지 않아?
오, 이쁘다.
응. 숟가락 한번 꽂아.
숟가락. <laughs>
숟가락 어디야?
너무 더러워.
더러운 거 아니야?
맛있는
Woman in the Caribbean shop is always rude. Trying to get a patty just to compliment my food. So I
치즈 발라야지.
미안.
짠.
맛있다.
진짜?
응.
역시 잘하네, 이마트.
그러니까 이마트 잘하네. 진짜 땅콩 소스예요?
음. 음.
음, 감바스도 먹어봐야지.
싫어졌어, 좀.
누에고치.
아.
내가 왔더니 왔더니 내 열렸던 문이 딱 닫히는 거야.
보자마자 진짜 시끄러워.
나는 그거를 코스로 즐기지 않으면 먹질 않아.
야, 이, 이 머리는 뭐야? 아, 아! 소영아, 너 라면 먹어야겠다.
그래, 너 요거트 그럼 먹어라. 그래. 많이 먹고. 컵이. 나 사이 부정적 유튜브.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비벼볼게요.
Oh my god. 왜 저래?
아, 너무 과해, 과해.
야! 이마트.
아, 왜 저래?
<laughs> 진짜 과해.
질색 나와.
어.
와.
오, 이거 먹을 사람.
도토리 브라더스. 결국 여기로 왔다. <laughs> 잘 있겠지? 이거 나눠 먹자.
야, 좋은 생각이다.
어. 어, 그냥 이거 먹을까? 이거 유명하니까.
완전 좋아. 왜냐면 내가 아보가토 들어간 게 먹고 싶.
진짜 영롱해.
대박.
어떠십니까? 존맛? 맛이야?
맛있어.
나 빨리 먹어야지. 여기 향 진짜 좋지?
근데 문 닫았나?
열었어, 열었어.
그쵸.
예쁘다. 야, 여기 향 진짜 좋아. 맡아봐.
아, 진짜 좋지?
어, 너무 좋아.
아, 여기서 그거 사, 사고 싶었는데.
나도, 나도.
예쁘다. 너무 좋아, 이 향.
확실히 여덟 시네 보이네.
야, 여기 진짜 예뻐. 여기 나갈 수 있나 봐, 여길로. 야, 너도 인사해.
우리를 둬도 너무 덥다. 우리 너무 이렇게 시골 시골로
오늘도 말이 많은 언니와.
그거 하려고 찍었지.
음.
어머, 코스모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말 많다.
코스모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말 많다.
너 내 특집 하려고 지금 나 찍냐?
근데 언니 남의 집이야.
잠깐만, 한 발만 담그면.
나 뭐가 좀 하나 생각났는데 거기 같아.
어.
우리 프라하에서 갔던 데 어디지?
아, 거기?
어.
헤스키?
어, 제 새끼.
언니 잘 나온다.
그러게?
괜히 화보 찍어주고 있어.
다리가 그냥 아닌데?
어, 근데 뒤는 돌지 말고. 어, 옆모습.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잘 가. 오. 귀여워. 언니 여기 완전 무슨 거기 같아. 유럽. 어? 베네치아?
베네치아 가봤어요?
네.
아 진짜로?
찍었는데. 응.
주로 저희는 차를 다루고 있어가지고 위에
네, 미숫가루 꼭 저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여기 이렇게 취향껏 뿌려 드시면 됩니다.
저희 파
그냥 하면 되죠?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내가 뿌릴게.
어, 저렇게 되는구나.
무서워. 지금 우러난 거 맞아, 근데?
손 왜 이렇게 떨어?
무서워, 이거 흘릴까 봐. 안 돼. 살려냈다. 헐. 음. 연진 메이드.